성홍열 초기 증상. 성홍열은 A군 연쇄상구균에 의해 발생하는 급성 전염병으로 주로 소아에게 잘 발생합니다. 발열과 인후통을 시작으로 온몸에 특징적인 발진이 나타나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. 초기 증상을 조기에 인지하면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갑작스러운 고열과 인후통이 발생합니다. 목이 심하게 아프고 삼키기 힘들어집니다. 둘째, 두통과 구토, 복통 같은 전신 증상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. 어린아이에게서 흔히 나타납니다. 셋째, 혀의 특징적인 변화가 나타납니다. 처음에는 흰막이 덮인 듯 하다가 며칠 후 딸기처럼 붉게 보이는 딸기 혀가 됩니다. 넷째, 피부 발진이 나타납니다. 붉은 반점이 목과 가슴부터 시작해 온몸으로 퍼지며 사포지처럼 까끌까끌한 촉감을 줍니다. 다섯째, 목 림프절이 붓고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면역 반응으로 인해 목이 뻣뻣해지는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.